우선은 지금은 그래도 이제 고점을 향해 가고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스럽게 접근을 할 필요가 있다.
네, 맞습니다.
이런 시기에 금은 투자를 하는 거는 괜찮은 건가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의 헤지 자산으로 금을 많이 언급을 하잖아요.
네. 아, 네, 맞습니다.
그거는 성립을 하나요?
아, 근데 이것도 오해예요.
<laughs> 아, 그래요?
이런 게 문제예요.
<laughs> 어.
예, 사실 이 거시경제를 정확히 보는 것도 어렵지만 그걸 또 예측하는 것도 정말 어렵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뭐 저도 제 생각이 무조건 맞다라고 생각하진 않고 이제 참고만 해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음.
제가 이제 이전에 과거 역사를 돌이켜 봤을 때 이제 지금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거는 기준금리 인상 이 사이클에서 말 그대로 금리이고, 이 기준금리가 항상 고점이었을 때 이제 경제 위기가 발생을 했었다는 걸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네.
빨간색 부분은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에 이제 경제 위기가 발생했었던 시기를 기록한 것이고, 노란색은 이제 이 전 시기에 이제 미국의 경기 침체 시기를 다 표시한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파란색 선이 바로 기준금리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준금리가 최고점이었을 때 그리고 최고점을 아주 살짝 지난 그런 시점에서 이제 보통 경제 위기가 발생했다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물론 지금의 기준금리가 고점이다라고는 말할 수 없겠죠. 이제 9월에 FOMC에서도 한 번 더 올릴 거고 그 이후로도 조금 더 금리를 올릴 수 있는데, 어쨌든 우리가 지금 주목해야 될 것은 기준금리의 고점이 어딘가, 그리고 이 고점이 온다면 경제위기에 대해서 좀 준비해야 될 시기가 아닐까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서 좀 그런 식으로 판단을 해보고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러면 지금은 조금 조심해야 될 시기로 보시는 건가요?
아, 예, 맞습니다. 이게 기준금리의 고점을 그럼 어떻게 맞추냐, 이것도 사실 쉬운 문제는 아니잖아요. 그래도 제가 그나마 조금이라도 유추할 수 있게끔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요. 그래서 그걸 위해서는 요거를 보시면 좋아요. 이게 일반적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 경기 침체 뭐 선행지표라고 할까요? 그래서 장단기 금리 차이거든요.
음.
그래서 대부분의 분들은 10년물 국채금리와 2년물 국채금리의 차이로 이제 이게 역전됐을 때 뭐 한 6개월에서 1년 6개월 뒤에 이제 경기 침체가 왔다, 요렇게 얘기를 하지만 저는 요거를 조금 다르게 보거든요.
아.
그래서 10년물과 2년물의 장단기 금리 차랑 그다음에 10년물과 3개월물의 장단기 금리 차, 이 두 가지가 보통 가장 많이 보는 건데, 이 두 개가 모두 다 역전이 되었을 때가 대부분 기준금리의 고점이었고, 이제 그때부터 이제 좀 위기가 발발했었던 일이 많았다라는 거를 이제 과거 데이터를 통해서 알고 있어서 요거를 이제 보여드렸던 건데, 이제 여기서 장단기 금리 차가 둘 다 역전이 됐을 때 그때를 이제 초록색으로 다 표시한 거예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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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초록색 동그라미.
네, 그럼 이때 정말 기준금리가 고점이었는지가 궁금하니까 그래서 그것도 이렇게 표시를 해왔거든요.
음.
그래서 보시면 이 노란색 부분이 바로 이 장단기 금리차 10년물과 2년물의 금리차와 10년물과 3개월물의 금리차가 둘이 같이 둘 다 모두 그 역전이 되었을 때 늘 그때를 이렇게 기준금리에서 표시를 한 건데, 예, 그래서 우리가 지금 그 기준금리의 고점엔 이제 경제 위기에 대해서 좀 많이 염두를 해둬야 되는 시기인데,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봐야 될 건 이 두 개 다 역전이 되었는지.
음. 거의 고점이네요. 어. <laughs> 어. 어. 음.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10년물과 2년물은 역전이 되었어요.
네.
예, 근데 이제 10년물과 3개월물은 아직 역전이 안 되어서 만약에 이게 역전이 된다면 이제 기준금리가 이제 고점 부근이겠구나.
어.
그럼 이제부터는 조금 내 포트폴리오를 안정적으로 굴려야 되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예, 그런 타이밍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음. 아, 역전될 기미는 좀 보이나요?
지금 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그래서 오늘자로 미국 국채금리를 기간별로 다 가져온 거거든요.
어. 음.
그래서 3개월물, 6개월물, 1년 뭐 이렇게 해서 쭉 10년까지 있는데 10년물이랑 비교를 하면 7년물도 이미 7년물이 더 높죠. 그리고 뭐 5년물도 더 높고 3년물, 2년물, 1년물, 6개월물까지 다 높은데
그러네요. 원래 10년물이 제일 높아야 되는데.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완전 거꾸로 가고 있잖아요.
미래가 별로 이렇게 좋지 않게 보는 거죠.
그쵸, 그쵸.
어.
근데 이제 3개월물은 아무래도 지금 당장 3개월에 올릴 금리보다는 이제 뭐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거니까.
음. 별 차이 안 나는데요. <laughs>
예, 근데 이 차이가 정말 이제 미미해서 이제 만약에 이게 역전이 된다면 이제 좀 기준금리의 고점이고 이제 그때부터는 좀 포트폴리오를 안정적으로 굴려야 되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생각을 저는 해보고 있습니다.
음. 음. CPI 지수 발표 나오고 나서 그 주가 급락하고요.
네. 아, 맞아요.
<laughs> 미디어들 보니까 최소 0.75에서 1%까지 올릴 수도 그렇게까지도 얘기가 나오긴 하더라고요.
예. 네. 맞아요. 1%까지 본다고. 네.
그러면은 이제 금리가 그렇게까지 오르면 그 후에는 이제 다시 한번 고점인지 아닌지 한번 판단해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일 수도 있겠네요.
그쵸, 그쵸. 네, 맞습니다.
아, 네. 그래서 우선은 지금은 고점은 좀 아닌 것 같지만 그래도 이제 고점을 향해 가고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스럽게 접근을 할 필요가 있다.
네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그러면은 그 이런 시기에 금은 투자를 하는 거는 괜찮은 건가요?
네. 네. 아, 사실 그 금과 은 모두 이제 안전자산이라고 대부분 사람들이 생각을 하니까 그래서 아, 이 경제 위기의 시기에 내가 금과 은으로 헤징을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음.
근데 제가 그 딱 집어서 말씀드리면 경제 위기 때는 금과 은도 같이 떨어집니다. 예, 그러니까 경제 위기 때는 현금과 채권 이 두 가지 자산을 제외하고는 거의 모든 자산이 떨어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그래서 뭔가 내가 위기를 대비한다라고 생각을 해서 금을 사는 게 아니라 그냥 금은 금으로서의 가치로 다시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게 세상에 이런 정보들이 너무 없고 다 중구난방으로 위기 때 금 사야 된다, 뭐 금리 오르면 이제 금값 떨어진다 이런 식으로 너무 검증도 안 된 이야기가 너무 많아서 그래서 제가 이제 책도 쓰고 이렇게 유튜브도 하고 있는 이유가 그래서 그런 거거든요.
어. 어. 어.
예, 그래서 이 부분도 각 경제 위기 때마다 금과 은 가격이 어땠는지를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가져왔어요.
어, 네네.
예, 보시면 아시겠지만 2020년 코로나 팬데믹 때도 금 가격은 마이너스 13%까지 떨어졌고 은은 거의 그거의 3배 가깝게 떨어지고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 금 무려 32%, 은은 58%.
어. 네네.
예, 그리고 대공황 때는 이제 금이 안 떨어진 걸로 보이는데 이게 금본위제 시기라고 금 가격을 이제 정부에서 고정시켜서 그래 보인 거고 은 가격은 마이너스 56%.
음. 와, 그렇구나.
예, 그래서 우리가 금과 은에 대해서는 이제 뭔가 위기를 대비하는 자산이다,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금과 은에 대한 특성을 진짜 그냥 잘 알고 <laughs> 예, 그렇게 투자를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지금 저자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에 좀 비추어서 본다면 지금은 뭐 금과 은이나 주식 이런 것보다는 아무래도 조금 그 현금이나 뭐 조금 더 나아가면 채권 요런 거를 좀 들고 있는 게 낫다고 보시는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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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비중을 늘릴 필요가 있나요?
그쵸, 그쵸. 아무래도 이렇게 경제 위기에 대한 리스크가 높아진 시기에서는 채권이나 달러를 들고 있는 편이 좋기는 한데, 근데 여기서도 문제가 뭐냐면 우리가 매번 경제 위기를 다 맞출 수 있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어.
그래서 저는 그래서 금을 샀던 이유거든요.
음.
왜냐하면 금 같은 경우에는 금이라는 거를 우리가 금은방에서는 우리나라 돈 주고 사는 것처럼 느끼지만 사실은 모든 금은 달러로밖에 거래가 안 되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가 금을 산다는 건 이미 달러를 같이 산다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서, 그래서 실제로 모든 경제 위기 때 우리나라 안에서의 금값은 폭등을 했어요.
음. 음.
국제 금시세는 떨어졌어도. 그래서 금을 산다면 만약에 경제 위기가 안 온다면 기존에 제가 생각했던 그런 슈퍼사이클대로 가격이 오를 것이고, 만약에 경제 위기가 온다면 국제 금시세는 떨어지겠지만 환율이 오른 것만큼 금 가격도 따라서 엄청나게 치솟거든요.
어.
그래서 그것도 나름 헤징할 수 있으니까 차라리 채권이나 달러를 사면은 내가 지금은 그래도 환율도 꽤 높은 수준까지 올라왔는데 만약에 경제 위기가 안 온다 한다면 저는 바로 손실이랑 직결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조금은 그런 다양한 부분까지 생각한다면 차라리 금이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그래서 저는 또 더욱 금을 모으고 있습니다.
어. 아, 그런 거군요.
네네.
그러면은 여러 가지 자산 중에서 그래도 좀 보수적으로 접근할 필요는 있지만 그래도 금을 모으는 게 괜찮다.
네. 네. 네.
아, 그렇게 보시는 거고요. 그러면은 그 요즘에 지금 어제도 그렇고 이슈가 되는 게 인플레이션이잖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의 헤지 자산으로 금을 많이 언급을 하잖아요.
네. 아, 네, 맞습니다.
그거는 성립을 하나요?
아, 근데 이것도 오해예요.
<laughs> 아, 그래요?
이런 게 문제예요.
<laughs> 어.
예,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헤지 자산이다. 금은 인플레이션 헤지 자산이다 하는데 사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요.
어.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옛날에 워렌 버핏도 그랬나? 누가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뭐 금이 인플레이션을 꼭 헤지하는 건 아니다, 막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 말이 진짜 맞는 게 뭐냐면 인플레이션이 높다 그래서 사람들이 꼭 금을 사진 않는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웅달님께도 좀 여쭤보고 싶은데 1년에 물가가 2배씩 뛰면은 웅달님은 금을 사시겠나요?
금보다 전 부동산.
예.
<laughs> 그런 거.
근데 어쨌든 뭐 그런 실물 자산을 사고 싶을 거 아니에요.
어. 예.
근데 여기에 하나가 우리가 빠져서 생각을 한 게 뭐냐면 1년에 물가는 2배씩 뛰는데 은행 이자가 한 300%씩 줘요.
음. 음.
그러면은 사람들은 금을 살까요? 아니면 예금을 할까요?
예금을 하겠죠.
그래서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물가가 얼마나 오르느냐가 아니라 물가보다 금리를 얼마나 더 쳐주냐, 요게 핵심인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금처럼 뭐 인플레이션이 막 8%, 10%막 이렇게 돼도 뭐 이자가 그것보다 더 높다면 사람들은 금을 찾지 않게 되는 거고, 반대로 물가 상승률이 고작 한 2, 3%밖에 안 되는데 근데 이 은행 이자가 막 빵 프로다 이러면 사람들은 금을 찾는다는 거죠.
음. 어. 어.
그래서 금 가격을 우리가 금 투자를 할 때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건 사실 인플레이션도 아니고 금리도 아니고 그 두 가지가 함께 섞인 실질금리라는, 예, 그거를 봐야 된다고.
음. 음. 실질금리. 물가 상승률을 제한 금리.
네, 맞습니다.
아, 그럼 그거랑은 좀 상관계수가 높아요?
아주 높아요.
아, 그래요?
예. 아, 요거를 제가 데이터를 가져왔어야 되는데 일단은 그냥 말로만 설명을 드리면 여태까지 금의 슈퍼 사이클이 총 3번이 있었거든요.
어. 네. 음. 네. 음. 음.
1933년부터 1947년, 그리고 1970년부터 1980년, 그리고 2002년부터 2011년, 이 세 번의 사이클이 있는데 이 사이클 동안 다 이 사이클이 시작되는 시점에 공통적으로 나타났던 현상이 처음으로 다시 실질금리가 마이너스로 빠진 순간이었다는 거죠.
음. 기네요. 음.
그래서 뭐 요런 것도 그렇고, 뭐 그다음에 금 가격의 최고점이었던 때를 보면은 다 실질금리가 최저점이었거든요.
음.
그래서 이 실질금리가 마이너스로 빠지는 것, 그리고 실질금리가 어디까지 떨어지느냐, 요게 이제 금 가격의 상승 사이클 동안 시작점과 끝점을 알 수 있는 또 중요한 지표라서, 그래서 실질금리가 아주 중요하죠.
그럼 그런 시기에는 금값이 얼마나 오르는 거예요?
이제 시기마다 다르긴 해요. 이게 실질금리가 엄청 많이 떨어지는 시기도 있고 그것보다 덜 떨어질 때도 있는데, 적게 오를 때는 한 600%에서 많게 오를 때는 한 2600%까지.
어. <laughs> 아, 진짜요?
예. 그래서 우리가 금하면 뭔가 안전자산이라고 생각하니까 뭐, 아, 올라봐야 얼마나 오르겠어 이런 생각, 뭐 안전하게 내 자산을 보관해둬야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사실은 투자 자산으로서의 매력도 충분한 거죠.
어. 어. 음. 그러면은 저자님께서 책에 그 슈퍼사이클 얘기도 좀 해주셨잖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앞으로 다시 한번 슈퍼사이클이 올 거라고 보시는 거예요?
네. 아, 저는 이미 시작됐다고 생각해요.
아, 그러세요?
네.
<laughs>
2019년에 이미 그 실질금리뿐만 아니라 그 슈퍼사이클을 알리는 신호가 몇 가지 있는데 다 2019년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어. 어.
근데 이게 아무래도 원래 슈퍼사이클이 이렇게 큰 상승기인데 이 상승기가 이렇게 일직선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되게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될까? 지수함수라 그래야 될까? 약간 그런 느낌으로 올라가잖아요.
음.
그래가지고 좀 초입부다 보니까 지금 그 상승률이 좀 미미하고 또 최근에 경제위기 이런 리스크도 있다 보니까 금은값도 많이 떨어지고 있는데 그래서 좀 그래 보이는 거지, 저는 물론 저의 개인적인 생각일지 모르지만 예, 저는 19년부터 이미 시작됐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러니까 최근 금의 가격의 움직임을 보면은 조금 약간 답답하지 않나요?
예, 맞습니다.
박스권인데 그게 오히려 지수함수로 가기 전에 그 잔잔한 단계에 그렇게 보시는 거다.
네. 네. 아, 예, 맞아요. 네, 실제로 그래서 이게 많은 사람들이 막 뭔가 금과 은의 슈퍼 사이클이라고 하니까 이제 실제로 이제 19년도 뭐 그때 막 이렇게 투자했던 분들도 아, 이거 구라다.
어. <laughs>
왜냐면은 뭐 상승률이 뭐 지금 기껏해야 뭐 한 3, 40%밖에 안 되는데 이게 어떻게 슈퍼 사이클이냐 이렇게 생각을 하시지만, 원래 슈퍼 사이클의 초입부에서는 그 정도 수익이 나오는 게 뭐 2002년에도 그랬고 1970년에도 그랬고 똑같았거든요.
어. 음. 아.
예, 그래서 그런 거다.
음. 이게 약간 그런 느낌인가요? 이게 좀 뒤에서 또 여쭤보려고 하긴 했는데 보통 이제 금하고 많이 비교되는 게 요즘에 디지털 골드, 그러니까 비트코인이잖아요.
네. 네. 아, 예.
근데 비트코인도 지금 이렇게 빠졌지만 정말 그 비트코인에 대한 강한 확신과 믿음을 갖고 계신 분들은 한 뭐 2, 3년 후에 반감기 뭐 이런 게 겹쳐지면서 슈퍼사이클이 올 것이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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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그래서 지금 모아가야 된다고.
아, 맞죠, 맞죠.
<laughs> 그러니까 금과 은도 이제 약간 그런 관점에서 보시는 건가요?
예. 예, 맞습니다. 네.
아, 그러시군요. 그러면 이게 금이라는 걸 만약에 이제 뒤에서 좀 더 제가 여쭤보긴 할 텐데 아무튼 그래서 확신을 가져가지고 아, 내가 한번 진짜 골드에 한번 투자해봐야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으신 거예요.
네. 네.
근데 이게 주식처럼 이렇게 뭐 삼성전자 사고 애플 사고 이런 게 아닌 것 같더라고요.
네네네. <laughs> 아, 그쵸, 그쵸.
어떻게 살 수 있는 거예요?
아, 이게 방법이 너무 많아요.
아, 많아요?
그래서 이게 또 문제가 이게 많아요.
어, 오,
금은 시장이 문제가 정말 많은데, 그것 중에 하나가 또 예를 들면 삼성전자 말씀하신 것처럼 뭐 산다 그러면 사실 방법이 하나잖아요.
어, 음, 음, 어,
증권계좌 뚫고 매수한다. 이게 끝인데, 금은 뭐 실물로 살 수도 있고 ETF도 있고 뭐 은행 가면 금통장, 은통장 이런 것도 있거든요. 예, 그리고 뭐 이제 다양한 막 플랫폼들도 있고, 아무튼 방법이 너무 많아서 그 방법들마다 또 특징도 조금씩 다 달라요.
아,
그래서 막 뭔가 하나만 딱 꼭 집어서 이게 좋다라고 말씀드리긴 되게 어렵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금에 대해서만 얘기를 드리자면 크게는 두 가지죠.
음,
이제 실물로 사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은 그냥 디지털화된 자산으로 사는 방법이 있다.
음.
이 두 가지고, 예, 저는 개인적으로 실물을 더 선호하는 편이기는 해요.
골드바.
네.
오, <laughs>
근데 이게 또 여기 안에서도 실물 투자 안에서도 오해도 되게 많고 정보가 또 세상에 잘 없는 것들도 너무 많아서 이렇게 약간 사람들이 그거 실물 사면 부가세 내야 되고 뭐 살 때 팔 때 가격 달라가지고 사자마자 막 십몇 퍼센트 손해라던데 막 이러한 것들, 이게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는 상식 이런 것 때문에 아예 알아보려고조차 안 하시는 것도 되게 많거든요.
네. 어,
근데 그런 거 없이 진짜 그런 쓰잘데기 없는 거래 비용 다 없이 실물을 내가 직접 가질 수 있고, 또 실물은 이게 그 디지털화된 자산이랑 가격이 좀 다르게 움직이는 것도 좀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막 여러 가지 이점들을 누릴 수 있는 게 되게 많아서, 그래서 실물에 투자하는 방법에 대해서만 조금만 알아도 요런 이점을 누리고 투자할 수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더 선호드리고요.
어, 어,
방법도 그냥 대표적으로만 말씀드리면, 뭐 일반적으로 이제 골드바 한다 그러면 이제 금은방 가거나 뭐 이제 귀금속 업체 이런 데 가지만, 사실 그런 거 말고 이제 그 개인 간 거래, 약간 중고나라 이런 데서도 금은 거래가 되게 많아요.
음.
예, 이렇게 하면 좋은 점이, 예를 들어서 내가 금을 살려 그러면 한 100만 원 주고 사야 되는데 팔려 그러면 한 90만 원밖에 못 받거든요. 이제 금도 약간 달러처럼 이 살 때 팔 때 가격이 다르고 부가세가 있어서, 그렇다면 이제 예를 들어서 개인 간 거래를 한다고 치면 어떤 사람은 팔고 싶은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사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사고 싶은 사람은 100만 원보다만 싸게 사면 좋은 거고 팔고 싶은 사람은 90만 원보다만 비싸게 받으면 좋은 거잖아요.
음. 어. 음.
그래서 그 중간 가격 한 95만 원 정도에서 사람들이 이제 거래를 하게 되거든요. 그럼 내가 만약에 이 중고 시장을 통해서 이 개인 간 거래를 통해서 매수 매도를 하면은 그 어떠한 거래 비용 없이 거래가 가능하고, 그리고 여기에선 세금도 없거든요. 예, 그래서 요런 부분들이 정말 큰 이점이다.
어.
이것 그리고 합법이라서 또 그런 법적으로 문제될 것도 없고, 근데 다만 좀 리스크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또 중고 거래니까 뭐 여러 가지 범죄에 좀 노출될 수도 있고 장물 이런 것들이 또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어서, 그래서 이제 가장 그냥 일반인분들한테 추천드리는 거는 그런 중개를 해주는 그런 플랫폼들이 몇 개 있어요.
어.
예, 우리나라에도 몇 군데 있어요.
아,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그 매수자와 매도자를 이렇게 연결시켜주는 그런 데서 구매를 하면 뭐 수수료 한 1% 그 정도 되는 수수료만 내면은 이게 안전하게 거래할 수도 있어서 그렇게 실물을 구매하시고 이제 거래를 하는 걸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추천을 드립니다.
음. 그러면 대표님이 가장 많이 하는 방법이 그 중고시장에서 거래를 하는 방법이에요?
네. 근데 요거는 여기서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사실 그 우리가 주유소도 넣는 주유소마다 가격이 다 다르잖아요.
음. 음. 어.
금은방도 금은방마다 가격이 좀 다 다르고, 예, 그리고 또 약간 천차만별인 것도 많아요.
달라요. 맞아요. 어.
그래서 저는 이제 종로에 있는 모든 금은방을 다 발품 돌았었거든요. 예, 제가 그 유튜브도 시작하기 더 전에 이제 뭔가 금을 너무 사고 싶다는 집념 하나로 그렇게 해서 뭐 이제 몇 군데 이제 금은방 이제 저렴하게 파는 금은방 사장님들이랑 이제 안면이 터서 그렇게 거래를 하면은 개인 간 거래보다도 싸게 사면서, 또 개인 간 거래를 할 때는 내가 예를 들면 10개를 사고 싶은데 이제 파는 사람은 3명밖에 없으면 그러면 뭐 제가 사고 싶은 양만큼 다 못 사잖아요.
와. 어. 와. 음.
근데 금은방은 내가 사고 싶은 양만큼 살 수도 있고 팔 수도 있고, 이래서 예, 그렇게 하죠, 저는. 예.
금은방을 주로 이용하시는 거예요?
예, 저는 그렇습니다. 예.
아, 그렇구나. 인맥 그런 <laughs> 관계를 통해서.
예, 맞습니다. 네.
아, 그러시군요. 그러면은 그 저도 이제 금을 산다 이렇게 하면은 보통 이제 ETF 많이 생각하는데 ETF는 좀 어떠세요?
네네. 아, ETF요?
네.
맞아요. 금 ETF 투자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은데 저 웬만하면 그냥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요?
예, 그냥 진짜 단호하게 말씀드리면 그냥 하지 마세요.
어. 음.
왜냐면 일단 ETF를 하면 수수료가 저렴하긴 해요. 한 0.68%인가? 한 그 정도 되기 때문에 저렴하긴 한데 이게 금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만약에 내가 그냥 단타 치고 말 거면 상관이 없을 수도 있지만 이렇게 장기 투자를 할 경우에는 진짜 그 상승률이 생각한 것보다는 훨씬 높거든요. 금이라는 자산 자체가.
음.
한번 상승하기 시작하면 그 슈퍼 사이클이 오면은 상승률이 되게 생각보다는 크다는 거죠.
어. 어.
예, 그러면은 이렇게 큰 상승률인데 ETF의 경우는 그 배당소득세의 15.4%를 내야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내가 낸 수익의 15.4%를 내야 된다는 게 정말 뼈아픈 그런 거라서 만약에 내가 실물을 사기에는 좀 보관도 불편하고 그렇다라고 한다면 그 KRX 금시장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는 이제 그 2014년도에 정부가 금거래를 좀 양성화해보자. 너무 음시장이니까 음성거래로 많이 하니까 이걸 양성화하고자 해서 한국거래소에서 이렇게 출시를 한 건데, 그래서 어떤 증권사에서도 다 있으니까 우리가 증권 어플 웬만하면 이제 다 깔려 있잖아요. 거기에서 그냥 그 금현물 계좌라고 하는 것만 따로 하나 더 만들면은 주식처럼 거래를 할 수 있어서 ETF 사는 거랑 사실 똑같아요.
음.
거의 완전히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수수료는 0.2% 정도? 수수료도 더 저렴하고 세금은 아예 없으니까 그러면 이제 ETF를 할 이유 자체가 아예 없어져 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자산운용사가 들으면 좀 <laughs> 기분 나쁘실지도 모르겠지만 미리 좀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래도 저는 ETF 할 필요가 없다.
음. 음.
예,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아 네. 그 지금 말씀해 주신 이런 내용들이 책에 좀 실려 있나요?
<clears throat> 네. 다 꽉꽉 담아놨습니다. 네.
그러니까 자세한 내용은 그럼 꼭 책을 한번 읽어 가지고 확인을 해 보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일단 여기까지 그 정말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우선은 실물을 가장 추천하신다.
네. <clears throat> 네. 네, 맞아요.
아 그래서 실물을 그러면은 실물은 집에다가 뭐 이렇게 금고를 놔두고 금발을 이렇게 넣어 놓는 거예요?
네. 보통은 이제 금고를 이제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저처럼 이제 마늘밭 같은 데 좀 묻어놓는다던가.
음. 아 진짜요? 땅에 묻어요?
예, 예, 묻어놔야죠.
<laughs> 아 진짜요?
저만의 이제 보물지도도 있어요. <laughs> 예, 보물지도 있어요. <laughs>
<laughs> 아 근데 이게 너무 비슷하다. 이게 약간 저는 이제 비트코인 쪽으로 계속 연상이 되는데 비트코인도 지갑 있고 약간 그런 게 있잖아요.
네. 네. 아, 그쵸, 그쵸.
너무 비슷한데요?
예. 예, 그쵸, 그쵸.
그러니까 나만의 그런 지갑, 나만의 고유한 번호가 있고 그 코드로 이렇게 찾잖아요.
네. 네, 맞아요.
너무 비슷하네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실제 땅에다가 묻는다는 거죠?
예, 맞습니다. <laughs> 금은 또 이게 뭐 변색되거나 이러지 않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냥 묻어놔도 괜찮습니다.
아니까.